시술과 같은 방법으로 수술의 효과를 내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박 2일 정도면 퇴원 후 직장 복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척추질환은 대부분 수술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술은 최소의 절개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치료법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나누리병원 척추내시경센터 부장 정윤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척추내시경 수술은 최소 침습 수술법으로 작은 구멍을 통해서 내시경 카메라를 삽입하여 병변을 정확히 확인하는 치료법입니다. 내시경 수술은 목허리, 디스크, 협착증 등에 활용되고 있고 기존 수술법보다 출혈과 통증이 적어서 1박 2일 정도면 퇴원 후 직장 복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절개 방법에 따라서 양방향 내시경과 단일공 내시경으로 나뉘는데, 양방향은 두 개의 작은 절개를 통해서 내시경과 수술기구를 삽입하여 수술을 진행한 것이 특징입니다. 별도의 내시경을 통해 더 넓은 시야 확보를 가능하고 정밀하게 수술기구를 조작할 수 있어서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양방향 내시경은 한국에서 꽃을 피워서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는 치료법인데요. 최고의 Made in Korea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현재 목허리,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일반적인 척추질환은 대부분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종양이나 척추 변형과 같은 분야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내시경 수술이 어렵기 때문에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방향 내시경 수술은 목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에서 압박된 신경을 풀어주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 불가피한 경우에 척추 유합술에도 활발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허리, 엉치, 다리 통증으로 수차례 주사치료나 도수치료, 충격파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치료받을 당시뿐이거나 효과가 없는 경우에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통해서 신경 압박 부위만 정확히 찾아서 풀어주면 통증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허리 통증이 사라지면서 다리가 먹먹해지고 발목이 자꾸 문턱에 걸린다는 환자분들은 허리 통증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병이 진행하면서 신경이 점차 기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라 보면 되는데요. 이런 경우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통해 비교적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 부위에서 동시에 문제를 일으키는 척추질환이나 수술이 복잡한 경우에 양방향 내시경을 통해서 나사고정술을 최대한 피하면서도 최소 절개로 여러 부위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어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먼저 환자를 전신 마취가 아닌 부분 마취를 통해서 안정화시킨 후에 수술 부위에 볼펜 크기 정도의 작은 구멍 두 개를 만들어서 한쪽은 카메라, 한쪽은 수술기구가 들어갈 공간을 만듭니다. 척추신경은 대부분 뼈와 인대로 둘러싸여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런 뼈, 인대, 디스크가 과도하게 자라나면서 신경을 압박하기 때문에 내시경을 통해서 정상 조직은 최대한 손상시키지 않고 자라난 뼈, 인대, 디스크만 제거하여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운동선수나 체력훈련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척추에 과도한 하중이 걸리거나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인해 허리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양방향 척추내시경 수술은 허리 근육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빠른 회복과 운동 재개가 즉시 가능하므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적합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척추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디스크나 협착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구가 크면 신경이 허리 지방과 근육 깊이 묻혀 있어 접근하기가 힘들지만 양방향 척추내시경 카메라를 통해서 좋은 시야를 확보해서 안전하게 수술하고 빠른 회복과 낮은 합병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0세 이상의 질환자들도 적합한 치료 방법인데요. 전신 마취의 부담이 없고 통증 및 합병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서 고령자들에게 적합한 수술법일 수 있습니다. 수술과 시술의 경계는 명확하진 않지만 우리가 흔히 수술할 때 전신 마취를 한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수술과 시술의 경계를 나눈다면 양방향 내시경은 부분 마취로 진행하기 때문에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 압박 부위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기존 수술과 같은 방법으로 확실히 병변을 제거한다는 측면에서 수술적 특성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방향 내시경은 시술과 같은 방법으로 수술의 효과를 내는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양방향 척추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수술은 최소의 절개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정밀한 치료법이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경험이 많은 의료진들이 있는 척추 전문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